자, 2차 함수 fx의 도함수는 기울기가 4래요. 하란 대로 하면 되잖아요. F'x는 뭐라고요?
4x
플러스 a요. 그럼 fx는 뭔데요?
2x 제곱 ax 플러스 c.
이해 갔나요?
네.
그 다음 중 그리는 F0이 뭐래요?
0.
됐네요. 여기까지 됐나?
네.
그럼 여기서 자취라는 걸 잘 모르는데 이거 저번에 해준 것 같은데. 자, 꼭지점 한번 찾아볼게요. X제곱 플러스 2분의 ax 맞나요?
네.
반의 제곱 뭐야?
4분의 a제곱.
4분의 a를 반으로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16분의 a제곱.
마이너스
16분의 a제곱.
그러면 fx다라는 것은 2의 x 플러스 4분의 a의 제곱 빼기 8분의 a의 제곱. 그럼 꼭지점은 마이너스 4분의 a, 컴마 마이너스 8분의 a 제곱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 꼭지점이 뭐하는?
그리는.
이게 자취라는 뜻입니다. 꼭지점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변할 수가 있죠. 당연히 우린 A를 모르니까 변할 수가 있지. 근데 어떠한 길을 혹은 어떠한 방정식을 따라서 움직이는지를 그 길을 찾으라는 얘기야. 근데 그 뭐 깊은 개념은 필요 없고 요즘 자취 문제는 거의 안 나오니까 수능에서 그냥 자취 문제다라고 하면 얘를 x, 얘를 y라고 하면 돼. 우리 매개 변수 표현을 미적분에서도 배우고요. 수투에서도 어떻게 보면 시각 막 이런 거 있지. 그것도 매개 변수를 표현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수투는 수직선 운동이지.
네.
좌표 평면 운동. 아니, 수직선 운동이니까 좌표 몇 개야? 수직선 위에 점은 한 점.
한 점.
됐니? 미적분은요. 좌표 평면 운동이잖아요.
네.
그래서 좌표 몇 개? X좌표, Y좌표 두 개. 매개 변수 표현 다 똑같다는 거야, 이거랑. 알겠니?
네.
그까진 역지를 말고 그냥 자취를 찾아라라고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x다라는 것은 뭐로 표현되고? 마이너스 4분의 a. 근데 y다라는 것은 어떻게 표현되고?
마이너스 8분의 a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된단 말입니다.
네.
그럼 생각을 해봐봐. 우리가 자취, 우리 꼭지점이라는 것은 x, y를 잡았지, 꼭지점을.
네.
그럼 x, y가 움직이는 길을 찾으라는 거지.
네.
그럼 x랑 y랑 관련된 등식이라는 게 찾으라는 거야. 관계식을 찾으라는 거야.
네.
그래야 식을 그릴 거 아니야. 우리가 y는 x 이렇게 있어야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맞지?
네.
X랑 y가 움직이는 그 길을 그리는 게 y는 x 직선이야. 알겠니?
네.
그러면 얘도 x랑 y의 관계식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누가 곱살이라 그랬어?
A.
A를 지워. A를 없애면 돼. 그게 발상이야. 그럼 A는 뭔데?
A요?
어, A를 지울 거야.
아,
마이너스 4xi가?
네.
이거 대입하면 A가 지워지지 않니?
어,
Y는 마이너스 8분의 16x 제곱. 그래서 y는 뭐? 마이너스 2x 제곱.
제곱.
이건 이 2차 함수 위로 움직인다는 뜻이야.
음,
그래서 1번이 답이네요. 꼭지점 0,0이고 위로 볼록한 거. 됐나요?
네.